안녕하세요. 요즘 다들 그러시죠? 경기는 어렵다는데 주식시장은 왜 계속 오르는 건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이천이십육 년 시장 전망과 함께 그 답을 속 시원하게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사실 요즘 같을 땐 정말 헷갈리실 거예요. 경제 뉴스만 보면 걱정이 태산인데 내 주식 계좌를 열어보면 빨간불이 들어와 있으니 말이죠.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전문가들의 분석을 통해 그 이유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날의 시장을 이해하려면요, 좀 의외의 곳을 돌아봐야 합니다. 바로 천구백구십 년대인데요. 그때도 지금처럼 인플레이션 걱정 없이 경제가 아주 뜨겁게 성장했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마치 역사가 반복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바로 이 현상을 신경제, 즉 뉴 이코노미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아이티 혁명이 생산성을 폭발시키면서 물가 상승 없이 성장을 이끌었던 것처럼 지금은 에이아이가 바로 그 역할을 하고 있다는 분석이죠. Again nineteen nineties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구십 년대의 인터넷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꿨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마어마했죠? 지금 에이아이는요, 제조업부터 금융, 의료까지 우리가 일하는 모든 방식을 그야말로 뿌리째 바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생산성 혁명이 바로 지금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자, 에이아이가 이끄는 이런 생산성 향상은 미국에게 아주 강력한 무기를 줬습니다. 바로 인플레이션 걱정 없이 금리를 낮출 수 있다는 자신감이죠. 반면에 다른 나라들은 여전히 금리를 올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거든요. 이러니 전 세계의 돈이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은 미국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딱 이런 걱정하실 거예요. 이거 혹시 제이의 닷컴 버블 아니야? 하고 말이죠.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걱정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현재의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이 왜 그때와는 근본적으로 다른지 그 엔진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 닷컴 버블 때는요, 그냥 매출만 보고 꿈만 보고 묻지마 투자를 했다면 지금은 이익성장성, 즉 피이지라는 훨씬 더 구체적인 지표를 보고 투자합니다. 주가가 오르는 이유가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기업이 실제로 벌어들이는 돈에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사십사 퍼센트. 이 숫자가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기업이 자기 돈 백 원을 투자해서 한 해에 사십사 원을 벌어들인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ROE, 자기 자본 이익률이라는 건데요. 보통 제조업 평균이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걸 생각하면 지금 AI 기술 기업들이 얼마나 압도적으로 돈을 잘 벌고 있는지 감이 오시죠?
이 로드맵을 보시면 AI 투자의 미래가 한눈에 그려집니다. 지금 우리는 GPU 같은 하드웨어에 투자하고 AI 서비스를 막 개발하는 초기 일, 이 단계에 겨우 와 있는 거예요.
앞으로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하고 경제 전체를 바꾸는 진짜 게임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에이아이 혁명의 파도에 우리는 어떻게 올라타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에이아이 생태계의 흐름, 즉 가치 사슬을 따라가는 겁니다. 에이아이를 만들고 키우고 활용하는 이 전 세계적인 협력 관계를 이해하는 게 핵심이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이런 포트폴리오를 추천하는 겁니다. 에이아이의 두뇌와 심장을 만드는 미국의 팔십 퍼센트를 집중 투자하고, 그리고 에이아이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한국과 대만에 각각 십 퍼센트씩 투자하는 전략이죠. 왜 하필 이 세 나라의 조합일까요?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미국이 에이아이 모델이라는 두뇌를 설계하면요. 대만은 그 두뇌가 엄청난 계산을 할 수 있도록 초고성능 연산 장치, 즉 칩을 만듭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 모든 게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하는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하죠. 이 세 나라 중 하나라도 빠지면 에이아이 생태계는 돌아갈 수가 없는 그야말로 완벽한 삼각편대인 셈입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꼭 하시는 질문이 있죠. 아니, 한국 경제는 안 좋다는데 한국 주식에 투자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이건요, 우리나라 지디피와 우리 기업의 실적을 똑같이 보는 데서 오는 흔한 오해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요, 삼성전자나 현대차는 국적이 한국일 뿐인 글로벌 기업입니다. 이 회사들은 전 세계를 무대로 돈을 벌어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주식에 투자한다는 건 한국 내수 시장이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 뛰고 있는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에게 투자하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론은 충분히 살펴봤고요. 가장 중요한 실전 투자 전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대비하는 현명한 투자자들을 위한 playbook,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시장의 큰 흐름, 즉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거스르려 하지 말고 경청하세요. 둘째, 어떤 개별 종목이 좋을까 끙끙대기보다 반도체 이티에프처럼 시장 전체의 분산 투자해서 리스크를 줄이는 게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단기 뉴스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내가 투자한 핵심 기업의 가치를 깊이 파고들면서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겁니다. 경제를 분석하는 걸 멈추고 기업을 보기 시작했을 때 돈을 벌기 시작했다. 워렌 버핏이 존경했던 투자가 케인스의 방식을 묘사한 말인데요. 복잡한 경제를 예측하려 애쓰기보다 우리가 투자하는 기업 그 자체의 본질에 집중하려는 것, 투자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원칙을 보여주는 말이죠. 결국 우리는 지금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은 시장이 앞으로 오를까 내릴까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 포트폴리오는 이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제대로 올라탈 준비가 되어 있는가? 오늘 저희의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에 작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